이번 시간에는 주방기구를 배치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트렌치가 있네요. 트렌치 한번 배치해 볼게요. 트렌치가 200짜리가 있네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놓으려 그래요. 근데 돌리려 그래요. 그러면 회전창을 놓고 가면 돌려줘요. 돌려줘요. 근데 15도 간격으로 돌려줘요. 15도 간격. 그러면 끝까지 가면 90도가 되는 거예요. 90도가 벗어난 건 언냐? 설정값을 바꾸면 돼요. 그러면 저는 여기다 놨어요. 근데 이걸 3D 창을 이렇게 할게요. 똑같이 움직이니까. 자, 움직이려고 하려면 선택이 돼야 돼요. 무조건 선택. 그러면 복사하고 싶어요. 그러면 위에 메뉴를 보세요. 이걸 껐어요. 메뉴창이 없어지죠? 선택, 메뉴창이 생기죠? 청색은 복사가 되는 거예요. 방향대로 복사. 그러면 오른쪽 방향 복사, 오른쪽 방향 복사. 마지막 걸 바꾸고 싶으면 두 번 클릭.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속성. 요거는 폭, 요건 기장. 근데 요거를 800으로 바꿔볼게요. 엔터. 그러면 갖다가 여기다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가까이 가볼게요. 트렌치가 같이 역사가 된 거예요. 그럼 여기다 그리스 트랩을 제가 놓으라 그래요. 여기다 놨어요. 그리스 트랩을 아무렇게나 갖다가 한다 놨어요. 그런데 방향이 이렇게 돌리고 싶어요. 돌려요. 그럼 갖다가 붙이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됐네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선택, 선택, 선택. 선택이 다 됐어요. 기구로 가고 싶어요. 저는. 그러면 주방기구로 가요. 주방기구 아닌 거는 색상이 흐릿하게 나와요. 근데 관계없습니다. 출력이 될 때는 똑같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뭘 넣냐면 작업대를 놓고 싶어요. 작업대가 1400짜리네요. 그러면 폴더를 찾으시는 거예요. 쭉 폴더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누르면 하위 폴더가 나와요. 그럼 경우의 수가 나와요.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 이름을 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걸 선택, 작업대. 이건 뭐냐? 폭이라는 거예요. 폭이 450짜리, 600짜리, 750짜리. 그럼 700짜리는 줄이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폭은 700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뭐냐? 백 있는 거. 요건 뭐냐? 백이 없는 거. 그럼 여기에 없는 건 어떻게 하냐? 마법사를 쓰시는 거예요. 마법사. 일반적으로 여기 건 다 돼요. 자, 그런데 1400이니까 비슷한 걸 아는 거예요. 물론 아무거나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약간 다리가 퉁퉁해지니까 비슷한 것. 1500이나 요걸 선택했어요. 그냥 아무데나 놔요. 그러면 오른쪽에 보면 작업대가 들어가 있네. 두 번 클릭.
그러면 기장이 1400이네요. 그냥 엔터. 그러면 여기다가 붙였어요. 얼마를 띄고 싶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300을 띈다 그럴게요. 그러면 선택했어요. 300을 뛸게요. 선택. 이건 너무 기초적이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건 너무 기초적이잖아요. 되돌리기. 이렇게 하지 말고요. 또 되돌리기, 되돌리기. 선택. 350이라 그럴게요. 그럼 350은 세 번 하고 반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럼 뭐냐? Shift는 이동이에요. 컨트롤은 복사. 그러면 Shift는 누르고 방향키를, 왼쪽 방향키를 눌러줘요. 그러면 얼마로 이동하시겠냐? 그러면 350만큼 가겠다. 엔터. 350이 되는 거예요. 재보면 요걸 갖다가 한 점을 찍고 한 점을 찍었어요. 찍으면 350이 되는 거예요. 지웠어요. 자, 그럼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싱크대가 1조 900이네요. 그러면 싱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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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대. 그쵸? 그럼 백 있는 거, 백 없는 거, 생선 싱크까지 다 나와요. 그쵸? 그런데 백 있는 걸로 해야겠네요. 900짜리. 그쵸? 여기다가 아무데나 놔요. 근데 여기 보면 이게 반응이 천천히 나오는 거는 달래 그러는 게 아니라 이걸 무겁게 만든 게 아니라 다 만들었을 때 캐드 모양으로 평면도가 예쁘게 만들려고 이렇게 무겁게 한 거예요. 평면만. 그래서 그 반응이 무거운 게 아닙니다. 자, 여기다 아무데나 붙였어요. 그냥. 그렇죠? 붙였죠. 그러면 나중에 변하면 여기에 캐드 모양으로 심볼을 바뀌어요. 그래서 평면도를 많이 그리다 보면 그런 거예요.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척기가 들어가네요. 선택을 합니다. 두 번째 폴더 세척기 있어요. 그러면 클릭하면 요건 뭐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외국 거, 요거는 국내 거. 그 다음에 도어 타입 세척기들이 있죠. 보스타도 있고, 그리고 전처리 샤워기도 있고, 린나이 거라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린나이 거 선택. 아무데나 놨어요. 두 번 클릭. 사이즈가 다 틀리네요. 그러면 700 탭 700이네요. 탭. 뭐 이거는 뭐 높이 값이니까 한번 갖다가 이렇게 붙여줘요. 아, 여기는 아까 높이 여기 안 고쳤네요. 제가 700이니까 엔터. 이것도 안 고쳤네요. 700. 자, 요거는 이렇게 붙였어요. 선택 50mm 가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3D 창이 그대로 떠요. 이렇게. 그럼 옆에다가 작업대가 또 900 있네요. 그러면 또 여기 작업대가 있어요. 또 있어요.
600, 900짜리가 있네요. 근데 750이니까 700 갔다가 스냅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스냅이 어떻게 맞냐? 요거 누르고 요거 누르고 요게 쫙 붙은 거예요. 처음에는 잘 익숙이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Shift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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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중복된 선이 겹쳐지면 다 맞는 거예요. 이렇게 겹쳐졌어요. 물론 번호는 안 달았어요. 아직. 오른쪽 창에 번호를 누르면 번호가 생겨요. 번호를 뺐어요. 번호를 눌렀어요. 뺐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25박스를 놓겠네요. 그러면 냉장고 찾아가요. 여기 눌렀네요. 우성거 린나이가 있네요. 업데이트 된 겁니다. 이렇게 보면 25가 있네요. 이게 문 3짝짜리인가요? 2짝짜리인가요?
두 개짜리 두 동.
800, 600짜리인가요? 850짜리인가요?
600짜리.
600짜리네. 요거 가지고 여기다 놨어요. 아무렇게나 넣어놓고 회전창으로 돌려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부터 가야 되니까 더 뛰어야겠네요. 그러면 일단 여기다 붙여놓을게요. 내놓고 뛰어야 되니까 뛸게요. 이것도 뛰어야겠네요. 그래요. 하나, 이렇게 뛰면 돼요. 그러면 25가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음료 쇼케이스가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냉장고 들어가 있어 냉장고 종류별로 많아요. 여기 보게 되면 쇼케이스 있어요. 그러면 쇼케이스 저장고. 근데 여기 있네요. 그렇죠? 있어요. 근데 높이가 1800이죠? 1800. 똑같이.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 누르시면 꺾임새가 있어요. 그게 앞이에요. 꺾임새가. 앞뒤가 있는 거는. 앞뒤가 없는 건 상관없지만 여기 꺾인 게 앞이에요. 회전창을 돌렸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여기다 붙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음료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빙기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지고 제빙기 찾으시면 돼요. 그렇죠? 제빙기 50kg니까 높이가 가로 세로가 대충 얼마 되죠? 대략이요.
500에 뭐 한 600 되나? 500에 600 정도?
그러면 두 번 클릭하면 필요하면 500에 500에 850등가 700대든가 하시면 돼요. 그럼 꺾인 게 앞이에요. 그럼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요것도 이런 거예요.
요 모양도 이제 많이 쓰는 심벌 모양으로 평면도를 바꿔놓은 거예요, 저희가. 그 다음에 제빙기까지 됐네요. 그런데 이쪽을 붙여줘야겠네요, 아무래도. 선택, 선택. 한꺼번에 움직여야 되니까. 이렇게요. 그러면 3D 창을 열을게요. 이렇게 나와요. 그죠? 이렇게. 벽선반 한번 올려볼게요. 그냥 벽선반이라 생각할게요, 제가. 여기. 벽천장. 그러면 누르고 선반 누르고 상선반하고 다 있죠. 전장. 그런데 1200짜리 좀 줄여서 올려놓을게요. 갖다 놓으면 돼요. 근데 맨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요거는 내리시면 돼요. 자, 요건 뭐냐? 가로, 세로, 높이. 이거는 위치, 높이값. 1500이다. 그러면 선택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렉선반도 놓고 뭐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요게 비시면 요게 평면도, 요거는 3D가 된 거예요. 이렇게 이제 3D 창을 크게 했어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이쪽을 돌렸어요, 제가. 이쪽 벽 때문에 안 보여요. 여기 메뉴가 있잖아요. 그렇죠? 메뉴 하나씩 누르는데 황토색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눌렀어요. 손가락이 돼요. 그러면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걸 누르면 요걸 투명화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맨 위에 것만 누르시고, 그리고 요거를 투명화하겠다는 맨 위에 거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안에 기구들을 보시는 거예요. 요거 출력하고 싶으면 그냥 여기서 프린트하면 요게 출력이 돼요. 요걸 돌리시면 요게 또 문제가 되네요. 그러면 메뉴인데 손가락을 눌러요. 그럼 선택, 선택. 그런데 되돌리고 싶어요. 제가 되돌리는 게 투명화만 시킨 거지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러면 되돌리면 돼요. 그렇죠? 이대로 출력하면 여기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잠깐 내렸어요. 그런데 또 평면도를 고쳐볼게요. 제가 원윤점을 적어놨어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는 여기서 한 것 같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했네요. 요걸 누르고 이번에는 자동을 쓰지 말고 요걸 눌렀어요. 그러면 요 벽이라는 게 있어요. 내측, 외측 벽이라는 걸 선택했어요. 그러면 요걸 선택, 요걸 선택. 그래 놓고 여기다가 맞춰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on을 놓고, 자, 여기를 선택했어요. 선택했어요. 요 라인에다 맞춰요. 다시 요걸 선택, 선택, 라인에다 맞춰요. 선택, 선택, 여기다 맞춰요. 선택, 선택, 여기다 맞춰요. 자, 요것도요. 선택, 선택, 여기다가 맞췄어요. 그냥 이따 고쳐 드릴게요. 여기다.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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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요. 자, 근데 요거를 정리를 조금 이따 할게요. 다시 한번 쉬었다가요. 조금 이따 정리. 그러면 가까이 갔어요.